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리터러시 강의에서 정보검색 이 강의를 맡게 된 김종찬입니다. 이전 시간에 이어 정보검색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강의의 목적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정보검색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고 구글, 챗지피티, GitHub를 활용하여 정보를 얻어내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기술 발전과 정보 검색의 발전입니다. 두 번째, 구글 검색의 유용한 활용 팁입니다. 세 번째, 챗지피티를 활용한 정보 검색입니다. 네 번째, GitHub를 활용한 코드 검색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학습 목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정보 검색 발전 과정을 이해하고 현대의 정보 검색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검색 시 사용되는 다양한 사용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지티피의 탄생과 챗지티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을 위한 코드 검색 방법과 공유 플랫폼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바탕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기술의 발전과 정보 검색의 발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정보의 증가와 기술 발전은 정보 검색 분야를 지속적으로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책을 통한 정보 검색이 주를 이루고 이는 지식 전달과 공유를 위한 중요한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정보의 양적인 증가와 함께 더욱 효율적이고 신속한 정보 검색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다양한 발전 요인들이 연결되어 현대의 정보 검색 환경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데스크탑 컴퓨터의 등장은 정보 검색에 있어서 큰 전환점 중 하나였습니다. 데스크탑을 활용한 검색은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검색 엔진 발전, 웹사이트의 다양성 등은 사용자들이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이는 지식의 확장과 공유에 긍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은 스마트폰 및 태블릿과 같은 모바일 디바이스의 보급과 기술 발전으로 더욱 개인화된 정보 검색이 가능해졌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통한 정보 검색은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하며 사용자 경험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정보 검색 환경의 변화뿐만 아니라 정보 처리 기술과 컴퓨터 및 통신 기술의 발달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빅데이터 기술, 인공지능 및 기계학습 알고리즘의 도입으로 사용자의 선호와 관심사를 예측하고 보다 정확하고 맞춤화된 검색 결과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의 부상은 사용자들이 다양한 의견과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창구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들은 다양한 소스 정보에 노출되며 이를 통해 더 다양하고 폭넓은 시각에서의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발전 요인들이 결합하여 현재의 정보 검색은 예전보다 빠르고 정확하며 사용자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술 발전과 혁신이 기대되며 이는 사용자에게 보다 나은 정보 검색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검색 플랫폼으로 네이버, 다음, 구글 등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별 상세 검색 방법 및 정보 검색 방법은 대부분 유사합니다. 먼저 검색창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검색 옵션을 활용하여 스마트한 정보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 옵션 사용법은 더 보기 옵션을 클릭하여 자신이 필요에 맞게 옵션을 설정해 주고 다음 검색 시에도 어, 적용하기 위해 선택한 필터 옵션 유지를 활성화하여 검색 내용이 내 필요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한 검색 방법으로 연산 기호를 사용하는 검색입니다. 내가 원하는 정보만 검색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방법은 큰 따옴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검색 단어 순서까지 정확히 일치하는 검색 결과를 얻기 위해서 큰 따옴표를 사용하게 되는데, 제주도 올레길 준비물을 검색한다고 했을 때 큰 따옴표를 사용하여 검색하면 키워드로 정리해 놓은 글만 검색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검색어에 플러스 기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필요한 검색어가 문장이 어색할 때 또는 키워드의 배열만 존재할 때 플러스 기호를 사용하여 검색어까지 포함된 검색 결과를 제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검색어 A와 B를 플러스 기호를 사용해 검색하면 검색어 A에 대한 내용 중 검색어 B를 언급한 내용이 검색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마이너스 기호를 사용하여 검색하는 것입니다. 플러스와 동일하게 A와 B를 작성했을 때 검색어 A에 대한 내용 중에 검색어 B를 제외한 내용을 검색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검색 방법입니다. 소셜미디어는 자신의 생각, 의견, 경험, 관점 등을 서로 공유하기 위해 사용하는 개방화된 온라인 콘텐츠로서 자신의 생활을 텍스트, 이미지, 영상 등으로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가 존재하고 각 플랫폼에서 검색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검색어를 입력하고 채널을 입력하면 해당 채널과 검색어 관련 영상을 올리는 채널이 검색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검색어 플러스 비디오, 검색어 플러스 플레이리스트, 검색어 플러스 삼백육십 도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소셜미디어 또는 각각 용도에 따른 다른 정보 검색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경우 동영상 콘텐츠에 특화되어 있어 동영상 정보를 찾는 데 유리한 강점을 가지고 있고, 카카오톡 경우 상대방과 대화하던 도중에 바로 검색 서비스를 활용해 대화 상대에서 공유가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대화 도중 검색 방법은 대화창 아래쪽 샵 버튼을 누르고 검색어를 입력하면 검색 결과가 화면에 나타나서 그 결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사진이나 짧은 동영상 중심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여기서의 검색은 해시태그로 이루어집니다. 우물정 또는 샵이라고 부르는 해시를 단어 앞에 붙이는 것을 해시태그라 하며 정확한 의미는 꼬리를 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연관 정보를 한꺼번에 묶어 검색할 때 사용을 하고 검색창에 해시를 입력하고 검색어를 작성하게 됩니다. 개인의 일상을 공유하는 소셜미디어에도 많은 정보가 존재하며 개인의 사상이나 고찰 등이 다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열람할 때 허위 정보, 루머, 오인 정보, 거짓 정보, 유언비어 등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러한 정보는 다음 장에 나오는 요소들을 검토하며 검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름만 유사한 기관들을 사칭하고 있는지 아는가입니다. 아이디어명은 자유롭게 생겨날 수 있고 여러 인플루언서들을 사칭하는 사칭 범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칭에 대응하기 위해서 소셜미디어에서의 각각의 대응책을 배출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 유튜브의 경우 인플루언서의 본인의 댓글을 작성하면 닉네임 옆에 체크 표시가 활성화되어 댓글을 달 때 유튜브에서 이 채널을 인증했다는 의미를 부여해 줍니다. 두 번째는 저자를 확인할 수 있는가입니다. 위의 언급과 유사하게 정확하게 검증된 저자에게서 나온 저작물인지 확인이 필요하고 저작자에 대한 비판적인 사고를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는 언제 어디서 만들어진 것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공유가 되고 있는 것인지 확인한 검증을 거친 후 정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다른 정보를 추가적으로 찾아 보았는가입니다. 한 저작자의 저작물로만 모든 사실을 판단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다양한 정보를 열람하고 지배적인 의견을 수집하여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정보가 과도한 불안을 주거나 공표, 혐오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는지 않는지 확인하고 접근하여야 합니다. 팩트를 기반해야 하는 뉴스 정보 또는 기타 정보에 관한 팩트체크를 도와주는 사이트 또한 존재합니다. 다음과 같은 사이트들을 접속해 보시고 정확한 팩트에 근거하여 판단할 수 있는 비판적인 사고를 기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검색 엔진인 구글을 스마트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에서는 다른 플랫폼과 마찬가지로 따옴표 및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활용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특정 날짜 이전 이후에 게시된 결과를 찾기 위하여 애프터와 before를 사용하여 날짜를 특정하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온점 두 개를 사용하여 특정 기간 사이에 게시물을 검색하는 것 또한 가능하며, 검색어가 기억이 잘 나지 않을 때 물결 기호를 사용하여 유사한 정보에 대한 검색 또한 가능합니다. intitle 키워드는 글의 제목이 아닌 본문에 포함된 키워드를 검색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노트북 추천이라는 말이 본문에 포함된 글을 찾고 싶을 때 intitle 키워드 방식으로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는 특정 웹사이트 내부에서 검색하는 기능 또한 제공하는데 사이트, 웹사이트 주소, 원하는 키워드 순으로 기입하여 특정 사이트 내부에서의 정보 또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한 예로 냉장고를 구매하고 싶은데 지마켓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하고 싶어를 검색할 때 사이트 콜론 지마켓 주소 냉장고 이런 식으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단어의 정의가 필요하거나 명확한 뜻을 검색하고 싶을 때는 define 키워드를 활용하고 내가 원하는 키워드가 포함된 제목만 찾기 위해서는 intitle 키워드를 활용하게 됩니다. 키워드가 생각나지 않을 때는 별표를 표시하며 글자 수에 맞는 부분을 구글에서 찾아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정확하게 포함한 것을 찾기 위해 사용하는 and 연산자 사용과 비슷한 내용을 아무거나 찾아도 상관없을 경우 사용하는 or 특정 확장자로 검색을 해주는 파일 타입 기능이 존재하며 용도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은 일반 윈도우 계산기처럼 활용도 가능한데 일반적인 수식을 구글 검색창에 검색하며 검색 결과가 바로 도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을 활용하여 환율을 검색할 때 원래라면 환율 변환을 검색하고 그 상태에서 환율을 알아보겠지만 키워드를 활용하면 한 번에 검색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만 원을 달러로 환전했을 때의 금액을 알고 싶을 때 구글 검색창에 만원 등호 물음표 달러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환전 계산이 된 결과가 검색되게 됩니다. 구글의 에이아이 발전으로 이미지를 검색하는 능력은 매우 탁월합니다. 이미지 검색은 검색창 좌측 부분에 이미지 검색을 클릭하고 검색을 하는 중에도 이미지를 우클릭 플러스 구글로 이미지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하는 이미지의 크기, 색상, 유형, 시간, 사용권 등 설정하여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에 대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검색 가능한 기기와 연결된 마이크를 활용하여 음성을 활용한 검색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사람이 사용하는 컴, 공용 컴퓨터 또는 개인 컴퓨터에서는 자신의 검색 결과를 지운 다음 검색에 영향이 가지 않게 만드는 방식도 있습니다. 검색 기록을 지우기 위해서는 구글 우측 하단부에 위치한 설정을 클릭하여 검색 기록창으로 이동한 후 검색 기록 자동 삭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 삭제의 경우 선택한 일정 기간 동안 자동으로 검색 기록을 삭제해 주는 기능입니다.
검색 기록은 수동으로 삭제도 가능한데 삭제 토글을 설정하여 기간에 맞는 데이터만 삭제 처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이미지 검색을 하면 정지되어 있는 이미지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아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영상을 검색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움짤의 주제가 되는 키워드를 검색하고 이미지 탭을 클릭합니다. 이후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서 고급 검색을 클릭해주면 검색 설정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미지 유형을 애니메이션을 검색하도록 설정하면 검색한 주제에 맞는 이미지 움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티피를 활용한 정보 검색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지티피가 화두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챗지피티를 사용하셨으리라 예측됩니다. 지티피는 주로 대화 기능을 갖춘 언어 모델로 일부 응용 분야에서 정보 검색과 관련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티피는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프로토타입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으로 대형 언어 모델 지티피 쓰리의 개선판인 지티피 삼 점 오가 현재 무료로 배포 중입니다. 지티피 삼 점 오 버전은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정보만 학습한 모델로 최신 정보까지 반영된 지티피 포는 유료 버전으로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 지티피는 지도학습과 강화학습을 모두 사용해 파인튜닝, 즉 미세 조정으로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지티피의 어원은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줄임말로 자연어 처리 머신러닝 기술 중 하나입니다. 지티피에게 원하는 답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프롬프트라는 것을 사용하게 하는데 이것은 지티피에게 하는 명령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활용하는 방법은 주로 사용하는 검색창에 챗지피티를 검색합니다. 검색하여 나온 결과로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이 사이트에서 Sign up 버튼을 눌러 계정을 생성하고 로그인하여 원하는 프롬프트를 채팅창에 입력하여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티피를 사용해서 검색은 다양한데 코딩을 직접 해달라는 요청도 간단하게 작성해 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시로 파이썬으로 구구단을 만드는 코드를 작성해 달라든가 프로그램 언어에 대한 소개를 해달라는 답변도 정확하게 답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티피가 제공하는 모든 정답이 신뢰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지티피 또한 백 퍼센트 정확도를 배출하는 것이 아니므로 개인의 비판적인 사고를 발휘하고 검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한 예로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에 역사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을 물어보거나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정보를 물어보면 이상한 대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잘못 답변을 하는 경우는 지티피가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해 스스로 문장을 작성하는 에이아이 봇으로 해당 정보에 대한 사실 여부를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티피는 스스로 답을 구상해내는 것이 아닌 인터넷 이용자의 정보를 조합해 그림을 맞추는 것처럼 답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티피는 다양한 내용의 문장의 관련성을 계산한 뒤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온 문장을 뒤에 배치하는 방식을 고수합니다. 지티피의 거짓말에 대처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해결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영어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한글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지티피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글을 사용하면 그림과 같은 과정을 거쳐 답변 속도가 느려지고 정보량 또한 부족해집니다. 한국어의 동음이의어 또는 다양한 단어들이 영어로 번역되었을 때 다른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 거짓말을 피하기 위해서는 영어로 질문하는 것이 더욱 정확한 정답을 얻기 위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질문의 맥락과 요구사항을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지티피가 제시할 답변의 조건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대화식이 아닐 때 더욱 명확한 답변을 제공합니다. 요구사항을 숫자로 전달하는 것 또한 지티피에게 정확한 정답을 얻어내기 위한 한 가지 방식 중 하나입니다. 지티피의 사용자가 급증함에 따라 프롬프트를 잘 작성하여 사용하는 것도 개개인의 역량이자 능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를 잘 작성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사이트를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GitHub를 활용하면 컴퓨터를 전공하지 않아도 코드를 가져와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챕터에서 GitHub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Git은 리누스 토르발스가 개발한 분산형 버전관리 시스템이며 활발하게 유지 관리되는 성숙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Git은 컴퓨터 파일의 변경 사항을 추적하고 여러 명의 사용자들 간에 해당 파일들의 작업 조율을 위한 스냅샷 스트림 기반 분산형 버전 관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itHub는 마이크로소프트 산하의 Git 기반 플랫폼으로 개발자 컨퍼런스, 커뮤니티, 프로젝트 공유, Git 호스팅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개발자 친화적인 정책으로 많은 이용자들이 사용하고 있으며 오픈소스 프로젝트의 중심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참고하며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GitHub의 주요 기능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참조하여 zip 파일을 내려받아 customizing 할 수 있고 버전을 관리해 주어 소스 코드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전 버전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코드 공유가 가능하여 repository, branch 등의 기능을 사용하여 팀 프로젝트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GitHub의 용어들입니다. Repository는 GitHub의 저장소를 나타내는 말로 Git로 관리되는 파일이나 폴더들이 포함된 프로젝트의 소스 저장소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local repository는 본인의 컴퓨터에 저장된 로컬 버전의 프로젝트 저장소를 말하며 remote repository는 원격 서버에 저장되어 프로젝트 저장소를 의미합니다. Branch는 repository 공간에서 독립적으로 어떠한 작업을 하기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으로 다양한 버전을 관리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Clone은 원격 저장소로부터 local repository로 소스 코드를 로컬 저장소에 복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려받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포크는 다른 사람의 repository에서 무엇인가를 수정하고 싶을 때 나의 repository로 그대로 복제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GitHub를 활용한 코드 검색은 GitHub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로그인 절차를 진행하고 키워드를 검색할 수 있으며 자신의 개발 환경에 맞는 언어를 선택하여 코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오픈소스를 잘 찾으며 개발 환경과 필요한 설치 목록, 실행 방법 등 자세하게 나온 코드들이 많이 있어 내용을 확인하고 사용하면 비전공자들이라도 코드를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픈소스는 누구나 자유롭게 확인, 수정, 배포할 수 있는 코드로 오픈소스 마크가 새겨진 코드라면 누구나 cloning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대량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존재하고 이러한 코드들은 자신의 repository에 복사해 수정이 가능합니다. 오픈소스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하는 소스를 GitHub에서 검색하고 GitHub 계정에 가져온 뒤 포고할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 괄호 코드 버튼 클릭 후 download zip을 통해서 로컬 저장소에 파일을 내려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산업의 발전, 기술의 발전에 따른 정보 검색을 하는 방법과 정보 검색을 할 때 출처의 중요성 및 각 플랫폼에서 검색 방법과 코드 검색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정보 검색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의 비판적 사고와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질 수 있으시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